세상 사람들은 버러지와 같은 인생으로 전락하면 그 전락된 상태로 그냥 인생이 끝나버릴 가능성이 너무나도 큽니다. 그러나 우리 그리스도인들은요, 비록 버러지와 같은 것처럼 느껴지는 상황일지라도 여기서 끝나지 아니하고 다시금 회복시키시는 하나님의 약속이 주어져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야곱은 버러지 같은 인생을 대표하는 이름이었다라면 하나님의 은총을 입은 인생을 대표하는 이름은 이스라엘입니다. 근데 하나님이 지금 버러지 같은 너 야곱아, 이제 너는 야곱이 아니라 뭐라고요? 이스라엘이라. 하나님이 지금 우리를 이스라엘로 부르시겠다는 겁니다. 내가 하나님을 바라보고 빛 대신 하나님을 향하여 나아가면 내 인생의 어두운 그림자는 늘 내 뒤만 비치고요, 내 앞을 가로막지 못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등지면 어떻게 될까요? 내 인생의 어두운 그림자는 자꾸 내 앞에서 나를 막고 나를 힘들게 합니다. 이 인생의 목마름, 갈증은요, 돈으로도 해결되지 않습니다. 명예로도 되지 않습니다. 권력으로도 되지 않습니다. 우리 인생의 목마름이 해결되지 않은 채 다른 거 아무리 잡아봤자 그게 해결이 안 되더라는 거예요. 인생의 목마름은 오직 한 가지 방법밖에 없습니다. 인생의 목마름을 해결해 주실 수 있는 분에게 우리가 다 있어야 합니다. 그분은 예수 그리스도 한 분뿐이십니다. 그래서 진정으로 예수님과 동행하며 예수 그리스도에게 다 있는 자들을 보세요. 목마름이 없습니다. 늘 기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시는 생명의 샘물을 마시는 자마다 다시 살아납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주시는 생명의 물을 그 사마리아 여인이 먹고 나서 어떻게 했어요? 물동에 내던져 버립니다. 물동에 내던져 버리고 이거 다른 사람에게 가르쳐 주기 위해서요, 예수님에 대해서 알리는 거예요. 알리러 가는 거예요. 이 물을 마셔야 된다. 혹시나 여러분의 삶의 현장이, 환경이 광야와 같으십니까? 거친 돌과 말라 비틀어진 이런 잡목들만 앙상하게 남아있는 그러한 곳으로 지금 보이십니까? 여러분의 가정이나 여러분의 관계가 메마른 사막이나 거친 광야 같은, 그래서 황량한 바람만 부는 것 같은 이런 상황에 혹시 있으시다면요, 우리가 먼저 하나님을 향하여 나아가고 하나님께로 고정하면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우리의 거친 광야와 같은 삶, 메마른 사막과 같은 삶을 놀라운 푸른 나무의 역사, 숲으로 만드시겠다는 거예요. 여러분의 인생과 여러분의 가정과 관계가 그런 놀라운 축복이 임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